측정 위치는 상관 어디든지 상관없어요. 이 떴을 때와 내려와 있을 때 동일한 위치에서 측정만 해주면 되거든요. 일단 저희가 lower arm의 이제 그 체결부, 볼트 체결부의 거리를 가지고 측정한 레버비와 그리고 실제 휠 droop과 댐퍼 droop 그리고 스프링 droop을 비교를 해서 차이가 나는 거를 확인을 해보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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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알쓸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어, 삼 다시 이 편 아반떼 스포츠 순정과 튜익스를 비교하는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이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뭘 우리가 비교할 거죠?
일단은 제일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 편, 그 대주제 스프링 이론편에서 계속 설명드렸듯이 droop이 굉장히 중요해요.
맞습니다.
그 차를 jack up을 했을 때, 차를 떴을 때 바퀴가 얼마나 떨어지느냐, 스프링이 이제 얼만큼 눌리고 댐퍼의 스트로크를 얼만큼 쓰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순정, 순정 서스펜션과 튜익스 kit이 적용된 그 두 차종의 droop을 일단 확인을 한번 해볼 거고요.
음. 네, 똑같은 body에 다 똑같아도 droop이 달라요.
네.
왜냐하면 스프링 레이트가 다르기 때문에.
다르, 네.
레버비도 똑같고 다 똑같지만 스프링 레이트가 다르기 때문에 차가 잠기는, 어, 쉽게 표현하면 잠기는 양, 우리가 들었다가 차를 놨을 때 쑥 내려가는 이 양이 이 두 차가 다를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 얼마나 다르냐. 왜냐하면 이 droop이라는 개념은 차를 타는데 정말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어, 아반떼 스포츠 순정 kit과 튜익스 kit의 droop량은 얼마나 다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띄워가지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droop을 측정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지금 휠 대신에 껴져 있는 이 더미 휠 같은 경우에는 뭐 레이싱 팀에서 camber alignment를 보거나 그럴 때 이제 사용을 하는데, 저희가 쇼바 이쪽 쇽업소버 쪽을 좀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미 휠을 일단 껴놨고요. droop을 측정할 때는 일단 휠 droop을 측-, 측정할 때는 휠이 껴있다고 가정했을 때 보통 이제 림 하단부, 림 하단에 이제 줄자를 걸고 휀다 위쪽까지의 거리를 재게 됩니다. 이렇게 더미 휠이 껴있는 경우에는 뭐 측정 위치는 상관 어디든지 상관없어요. 이 떴을 때와 내려와 있을 때 동일한 위치에서 측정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측정을 했을 때 이백육십사 정도가 나오겠죠. 그리고 떴을 때도 동일한 위치에서 이제 차가 뜬 만큼을 측정을 해주면 되는, 되고, 이제 스프링 Droop을 측정하려면 스프링이나 이제 댐퍼 droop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이 안쪽을 측정을 해줘야 돼요. 스프링이랑 댐퍼가 얼마나 눌리는지. 근데 이게 휠이 껴져 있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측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만 드리자면은 줄자를 쭉 위쪽까지, mount 위쪽까지 넣어줍니다. 그럼 이제 걸리는 부분이 있겠죠? mount 상면에. 그리고 스프링 시트 이 부분을 값을 읽어주고, 그 다음에 lift를 뜬 상태에서 스프링이 늘어났을 때 이 스프링 시트 값을 읽어서 그 차이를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rear 같은 경우도 이제 휠 droop을 측정할 때는 동일한 방법으로 휠의 림 하단부에 걸어서 이제 휀다까지의 거리를 측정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더미 휠 같은 경우에는 이 상면에, 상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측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차를 들어서 또 차가 이만큼 들리면 그때 값을 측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rear 맥, 아, multi-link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댐퍼와 그 스프링이 따로 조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댐퍼를 따로, 이제 보통 댐퍼 전체 길이를 측정하셔도 되는데 이제 하부에서 작업을 하시면은 좀 복-, 이 위에 맞-, 기준점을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dust cover를 기준으로 뭐 동일한 위치기만 하면 돼요. 여기 스티커 뭐 상-, 위쪽이라든지 이 거리를 동일한 위치를 차를 내렸을 때 그리고 lift를 들었을 때 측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스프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프링의 길이를 전체 길이를 제, 측정해 주시는 게 좋은데, 이제 lower arm의 가장 아랫부분, 스프링이 닿는 부분에서부터 이 스프링 사-, 위쪽에 이제 뭐 시트 끝부분 이런 부분을 측정을 해서 차를 내렸을 때 떴을 때 두 군데를 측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휠 droop 측정을 끝냈습니다.
네, 휠 droop도 측정을 했고 스프링, 스프링 droop, 스프링 droop, 뭐 댐퍼 droop 다 해.
그, 네. 네, 맞습니다. 댐퍼 드롭 다 측정을 했는데 어떻게 나왔습니까?
일단은 순정 같은 경우에는 휠 droop 기준으로 front는 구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rear는 팔십삼 밀리미터가 나왔고요.
음. 그러니까 휠이 그만큼 떨어진다는 거죠.
네네.
네, 공차대에서 뜨면 구십이 밀리미터만큼 움직인다.
네. 그리고 튜익스 kit 같은 경우에는 front는 칠십이 밀리미터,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짧게 덜, 덜 떨어졌고요.
음, 덜, 덜 움직이네.
<laughs> 그리고 rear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 밀리미터로 순정과 동일한 네, droop을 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아, 그 spring rate가 차이가 나서 차가 이만큼 덜 움직이는구나.
네. 네.
기본적으로 튜익스가 spring rate가 조금 더 높겠구나.
네.
이렇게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droop을 재고 나면 어, 우리가 레버비를 재는 이유가 휠이 움직일 때 댐퍼와 스프링 얼마나 움직이느냐, 이거를 레버비로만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그 레버비로 아까 우리가 보여줬을 때, 어, 삼 다시 일 편에서 저희가 쟀는 그 양과 그 다음에 실제로 휠이 움직이는 양을 비교했을 때 어땠나요?
네. 일단 저희가 lower arm의 이제 그 체결부 볼트 체결부의 거리를 가지고 측정한 레버비와 그리고 실제 휠 droop과 댐퍼 droop 그리고 스프링 droop을 비교를 해서 차이가 나는 거를 확인을 해보면, 일단은 레버비, 어, 그 개, 네, 개, 볼트 위치를 계산을 했을 때는 rear 댐퍼 같은 경우에는 영 점 팔육이 나왔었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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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했을 때 볼트 재서
근데 실측을 해서 비교를 해보면 영 점 팔이 정도 나옵니다.
네, 영 점 영사 정도 차이가 있지만 아무래도 그죠.
네, 뭐 코사인 값도 또 영향을 미칠 수 있, 있고요.
네, 각도와 그 다음에 저희가 실측하는 거에서 줄자로 사실 이렇게 쟀기 때문에 네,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네. 네. 그리고 스프링 같은 경우에, 어, 계산을 했을 때는 영 점 육오가 나왔고 실측을 했을 때는 영 점 육팔 정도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뭐 그냥 단순히 저희가 줄자로 쟀지만 아주 어, 그죠.
네. 뭐 십 퍼센트 이내?
네, 아주 가까운, 네, 잘 쟀다.
네. 차이가 십 퍼센트 이내? 네.
네, 이런 <laughs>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순정 차량에 어, 댐퍼와 스프링을 떼서 어, 스프링의 길이라든지 그 다음에 얼마나 예압이 되어 있는지 어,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아반떼 스포츠 순정 서스펜션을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이제 어, 아반떼 스포츠 프론트 서, 어, 순정 서스펜션을 탈거를 했습니다.
네.
쇽업소버를 탈거를 했는데 지금은 어, 스프링을 탈착하지 않은 상태예요. 아직 프론트에서 마운트가 이렇게 잠겨 있고 어, 이 스프링이 지금 어, 압축이 된 상태예요.
네. 네.
이 마운트에 의해서 마운트와 이 너트가 잠겨서, 즉 preload, 우리가 이 편 마지막에 다뤘던 preload가 가해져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어, 꽤 많은 양이 압축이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저희가 preload가 얼만큼 몇 미리가 압축이 돼 있느냐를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키로수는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잴 건데 별로 높지 않아요.
네. 네.
그렇지만 사람 힘으로는 이게 내려가지 않아요.
그쵸.
Preload가 그만큼 많이 가해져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차를 받치는 거예요.
네.
네, 차를 받치는 거고 실제로 차 무게가 여기 다 얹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만 더 얹어줘도 얘는 그때는 내려가는 거죠.
네.
이미 차 때문에 차 무게로 preload가 다 상쇄가 돼 있으니까. 그래서 얼마만큼의 preload가 가해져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댐퍼를 탈거하기 전에 스프링의 길이를 측정해 줍니다. 지금 스프링 제일 하단부터 상단 마운트 밑에까지 재보면 지금 약 이백오십 한 칠 정도?
구십칠.
네, 이백오십칠 정도 나옵니다.
네. 네, 이게 풀면 얼마나 올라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 스프링 자키를 놓으면서 얘가 얼마나 올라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뺄 때는 분명히 한 두, 한 아주 조금 감았는데 풀 때는 네,
네, 한 두 바퀴도 안 감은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스프링 길이가 어, 총, 네, 총 길이가
여기서 시작해서 그리고 이 끝면은 또 제일 높은 부분은 이쪽이 아니라 여기긴 한데 얼추 저희가
네, 지금 약 한 삼백 밀리미터 나옵니다.
삼백 밀리미터, 아까 얼마였죠?
네, 이백오십칠 정도?
이백오십칠, 이백오십칠이니까 음, 네, 사십삼 밀리미터 정도가 예압이 가해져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뭐 한 사십삼 밀리미터. 네,
가령 삼 킬로그램라고 해도 사십삼 밀리미터면 벌써 얼마야?
네,
백이십 킬로그램 이상 받치는 거잖아요.
그쵸. 네, 이미 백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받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네네네. 그 무게를 다 얹기 전까지 스프링은 움직이지 않는다.
네,
하지만 그 다음에 삼 킬로그램 얹어도 내려갈 수 있다.
네,
네, 그걸 확인했고 이제 들어가서 스프링 단품의, 어, 이 성능이 어떤지, 성능이라기보다는 치수, 네, 상수가 얼마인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 레이트. 네,
들어가시죠.
제가 스프링 레이트를 측정하기 전에 댐퍼의 스트로크, 이 로드의 길이, 이 댐퍼가 얼만큼의 스트로크를 사용을 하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정 댐퍼의 프론트 같은 경우 약 백구십, 지금 백팔십 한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삼 밀리미터, 이백이십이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옆에 보시는 장비는 스프링 레이트를 측정을 할 수 있는 이제, 어, 하중 측정기입니다. 그래서 누르게 되면 이 위쪽에 로드 셀이 달려 있기 때문에, 어, 이 스프링이 얼마만큼의 반발력으로 위로 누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위쪽에서 얼마나 움직이는지를 보여줄 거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서 얼마만큼의 하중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어, 킬로그램 단위로 보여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프론트 스프링이 지금 달려 있거든요. 이걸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어, 키기 전에 이거를 원래는 스프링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총 스트로크의 삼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재서 평균을 내야 되거든요.
네.
어, 왜냐면 얘는 progressive 하니까. 그렇지만은, 어, 너, 그렇게 재려면은 그 정확한 지그가 필요해요. 네, 근데 저희가 그렇죠.
이탈하지 않게, 스프링 이탈하지 않게.
이탈하지 않도록 지그가 필요한데 따로 그렇게 준비하지 않고 지금 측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실차가 공, 공차 상태, 이제 차에서 공차 상태에 내려왔을 때보다 약간 더, 어, 내려온 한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압축을 해서 그때 스프링 레이트가 얼마 나오는지 측정, 측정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 스프링 레이트보다 약간 낮아요. 왜냐하면 progressive 곡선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어, 좀 더 올라가기 전인 이쪽 구간이니까 약간 낮을 수가 있어요.
음. 네.
그걸 조금 감안해서 일, 이 킬로그램 차이 안 나거든요. 그런 게 조금 영, 네, 영 점 몇 킬로, 네, 그렇게 차이 나기 때문에, 어, 참고하셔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 점 몇 킬로, 뭐 일 킬로 이내. 네. 네.
네, 지금 제로 세팅이 다 돼 있고 여기서 백오십 밀리미터를 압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많이 왔어.
백 밀리미터인데?
아, 그렇네.
네.
네, 대략적으로 한 백오십 점 사 밀리미터 정도 내려왔고 상당히 많이 압축됐죠. 네. 이게 그 길던 게 차 안에서는 이만큼 압축돼서 다닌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공차 상태죠. 여기서 이제 <laughs> 움직이는 거죠.
그죠? 여기서 더 움직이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낮은 스프링 레이트가 차를 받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만큼 예압이 걸리니까. 자, 그때 지금 무게는 삼백육십구, 어, 삼백칠십, 삼백육십구를 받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어, 그냥 간단하게 나누기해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네. 백오십.
네.
그럼 약 이 점 사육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네. 네, 이 점 사육 킬로그램. 그러면 이게 뭐 실질적으로 삼십, 사용하는 스트로크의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재면 아마 삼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삼 킬로그램 이내? 이내?
네, 이내, 이내로 아마, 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네네, 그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튜닝용 이런 거 쓰는 거랑 상당히 좀 차이는 나네요.
네.
네, 이제 리어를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좀 이제 프론트를 빼내고, 이 스프링이 쭉 일자로 생긴 게 아니라 좀 휘어 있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측정을 하려면 전용 지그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간이로 잠깐, 어, 얼마인지 대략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갖추고 재도 상관없습니다.
네, 제로 세팅을 했고요.
네, 자 이제 리어를 압축을, 리어 어느, 어느 정도 압축할 거죠?
리어는
공차 상태랑 좀 비슷한 상황을 만들어서 하는 게 좋으니까요.
지금 삼백삼십 정도 나오거든요.
네네.
삼백삼십 정도 나오는데, 어, 차량을 내렸을 때 이백삼십 밀리미터 정도. 그러니까 약 백 밀리미터가 눌렸던 거죠.
네네네. 백 밀리미터 눌리면 거기서 이제 주행하는 조건이면 좀 더 내려도 되는데 백 밀리미터 정도 내려서 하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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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밀리미터 정도. 네.
많이 progressive해 보이진 않아서.
네. 네, 딱 백 밀리미터.
네, 백 밀리미터면 이제 오, 계산하기 너무 좋게 삼 킬로그램인가 봐요.
<laughs>
<laughs> 이거 삼 킬로그램인가 봐요. 네, 이렇게, 어, 백 밀리미터 지금 땡땡 됐어, 땡땡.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이것도 progressive인 영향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잰 게 아니라 처음부터 쟀기 때문에 약간 더 낮게 나오기 때문에, 어, 삼에서 삼 점 오 사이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뭐 삼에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그냥 잠깐 꺼주시고 이제 빼고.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순정 차량과 튜익스 차량의 드룹량만 비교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순정 댐퍼를 탈거를 해서 어, 순정 스프링의 레이트 길이 이걸 확인을 했고, 프론트 리어의 레이트를 확인을 했습니다.
네. 레이트와 뭐, 네.
자, 이제 어, 다음 편에서 저희가 그 튜익스와 같이 이제 이 똑같은 과정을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순정과 튜익스를 좀 딱 비교를 할 수 있게.
네.
마-, 예, 예.
스프링 레이트가 어디- 얼마나 차이가 나고 길이가 얼마나 차이가 나고,
드롭은 또, 아, 이 스트로크는 또 얼마나 차이가 나고, 네.
네. 댐퍼의 스트로크는 얼마나 차이가 나고
그거를 마지막 편에 이렇게 딱 표로 아주 정리를 딱 해서 이 서킷을 즐기시는 분들이 아반떼 스포츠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정리를 해서 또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로 정리를 해서. 네.
자, 그래서 저희 이 편 튜익스랑 좀 이제 수치적으로 막 비교를 하는 그런 좀 더 유익한 자료들이 제공이 될 거니까 반드시 저희 구독과 좋아요로 어, 저희 다음 편을 좀 기다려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알쓸서브였습니다.